안녕하세요. 믿을수 있는 중고차 삼덕모터스 대표 서희덕입니다. 아, 지금 이제 오늘은 아침 일찍 제가 지금 광주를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저희가 지금 이제 광주에다가, 예, 저희 이제 삼덕모터스 이제 삼 호점, 삼 호점을 이제 계약을 했어요. 이제 계약을 해서, 어, 처음에 원래 이제 사무실은 이제 한 칸만 실은 계약을 했어요. 한 칸만 계약을 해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 만나서 미팅 갖고 이제 구도를 잡는데, 평수가 좀 너무 좀 제 그 한 칸의 그 평수에서 제가 원하는 그 그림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 칸, 예, 두 칸 계약해서 지금 이제 두 칸 터서 이제 공사하기로 했고요. 지금 이제 오전에 이제 인테리어 하시는 분 만나서 이제 미팅하기로 해서 광주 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요즘 인테리어 이거 한다고 정말 좀, 어, 머리를 많이 썼는데 대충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초안이 나왔어요. 지금 초안이 나오고 또 제 지인분들 중에 이제 인테리어 쪽에 좀 잘하시는 분이 있어서 좀 조언도 많이 듣고 자문도 많이 구하고 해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제가 대충 팔십 퍼센트 나온 걸 가지고 몇몇 분들한테 이제 한번 보여줬어요. 제가 이렇게 인테리어를 할 거다 하니까 음, 어떤 한 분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전국 어디 중고차 사무실을 갔는데 이 정도의 사무실은 없었다. 아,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일단 사무실 지금 인테리어 준비하면서 가장 큰 포커스가, 어, 고객님들 상담하시는데 집중할 수 있고 불편함 없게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직원들, 예, 직원들 근무 환경을 가장 크게 포커스를 뒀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광주가 저희가 본사가 되는 거다 보니까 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오버가 돼도 좀 더 투자해가지고 좀 멋있게 한번 지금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어, 일단 오늘 지금 열 시에 지금 광주에서 이제 미팅하기로 이제 스케줄이 잡혀 있어서 지금 아침에 일찍 광주로 올라가고 있는 길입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인테리어 하시는 분 들어와서 지금 미팅 여기가 이제 저희가 새로 이제 터를 잡을 저희가 이제 단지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롱, 예, 마라톤 이제 미팅 마치고 지금 이제 다시 순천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어, 좀 기대가 커요. 지금 이제 제가 구상해온 거 그대로 이제 전, 전달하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미팅을 했는데, 어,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어, 정말 좀 기대가 크다고 하고, 무엇보다 어, 전국 어디를 가도 이, 어, 이런 느낌의 사무실은 흔-, 없다라는 거. 중고차 업계 계통으로요. 그래서 다들 좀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어, 많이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제가 원하는 대로 하다 보니까 비용적으로 좀 많이 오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왕 하는 거 좀 돈, 돈을 더 투자하더라도 좀 고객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끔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공사 시작하면은 뭐 before after 이런 거 좀 촬영해가지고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광주로 이제 본점을 옮긴 데까지 참 정말 많은 고민 끝에 많은 이제 심사숙고 끝에 이제 결정이 된 건데, 뭐 가장 큰 거는 지금 고객님들한테 좀 더 좋은 조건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광주라는 도시를 저희가 선택을 하고 본점도 이제 광주로 옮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희가 하는 거에 비해서 항상 늘 넘치는 사랑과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저희가 받았던 사랑들 모두 고객님들께 돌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삼덕모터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지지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이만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삼덕모터스 화이팅!
사랑해요.
삼덕모터스 파이팅!
삼덕모터스 화이팅! 삼덕모터스 화이팅! 삼덕모터스 사랑해요.
삼덕모터스 파이팅!
더 마이티. 삼덕모터스 화이팅!